안녕하세요. 제이 회 스피치 대회 복음이란 발표를 맡게 된 한수인이라고 합니다. 저희 모두 하나님의 복음을 잘 알고 깨닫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복음이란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제가 왜 복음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명사 하나로 설명하냐면 이 말에 예수님이 하신 일과 우리가 믿어야 할 복음의 내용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육신 예수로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약시대에선 쫓아낼 수 없었던 귀신을 단번에 물리치신 것 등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며 예수는 다윗의 혈통으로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셔서 대속물이 되신 분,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것이라고 선지자들로부터 예언되고 약속되신 분입니다. 우리 인간은 아담 때부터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죄가 있는지 모르고 살다가 결국에 죽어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우리 죄가 해결되려면 죄가 없는 사람이 피를 흘려야만, 그러니까 죽어야만 죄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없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가장 낮은 모습, 그것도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이 당시 목수는 이스라엘이 가장 천하다고 여기는 직업 중 하나였습니다. 또 태어나실 때도 더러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높은 지위와 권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복음은 곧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또 우리의 믿음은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과 믿음, 이 둘은 빼놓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예수님의 복음을 믿은 사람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엔 복음을 알고 믿은 사람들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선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 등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르시자마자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어부에게 있어서 배와 그물은 거의 전재산이나 다름없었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르시자마자 그런 것들을 모두 버리고 예수님을 바라봤습니다. 이 모습처럼 저와 여러분도 모두 예수님이 부르신다면 그 즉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또 오 장에서는 혈루증 앓는 여인과 야이로의 믿음이 나옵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은 구원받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 고침을 받았으며, 야이로도 자기 딸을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딸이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구원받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시선을 독차지하길 바랍니다. 구 장 누가 크냐에 대한 논쟁에서도 복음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 안에서 서로 섬기는 것이 믿음이며 이 복음을 안 우리가 행해야 할 태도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알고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마땅히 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람들도 좋은 게 있으면 같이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 죄가 씻어질 수 있다는 그 기쁜 소식을 어떻게 안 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사랑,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 은혜를 다른 영혼들, 지옥 갈 영혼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전도, 저도 그걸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사실 잘 실천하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다시금 그 말씀을 곱씹게 되었고, 아, 정말 전도를 실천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죽은 믿음이라고 한 야고보서 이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주님이 하라고 명령하신 전도를 더욱더 실천해야겠다 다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